고려시대 농민들의 비참한 삶. 고려시대 평범한 농민의 집. 아래는 고려시대 어느 농가의 모습이다. 짚을 엮어서 만든 지붕과 흙벽으로 만들어진 전형적인 초가집이다. 특징이라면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방과 부엌이 나누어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다만 이전 시대와 달리 쪽구들을 갖춘 집들이 차츰 생겨나고 있었다. 고려의 쪽구들은 만주지역 풍습에 영향을 받았다. 하지만 쪽구들보다는 중앙에 화로를 놓고 난방하는 방식이 더 많았음. 조선 중기까지도 그런 집이 많았으니까. 어쨌든 쪽구들을 갖춘 평민의 집을 보자면 내부의 모습은 다음과 같았다. 질그릇 몇 개와 아궁이에 걸린 솥이 전부인 단출한 세간살이. 두 평 남짓한 작은 방에서 5, 6명의 식구가 서로 엉켜서 살아갔다. 그런 작은 방 한편에는 으레 베틀이 있어서 농민들은 매일 저녁 삼베를 짜면서 세금 대신 낼 걸 마련하기도 하고 옷을 해입기도 했다. 동서고금 막론하고 전통시대 농민들의 삶에서 농사와 직조만큼 중요한 것은 없었으니까. 하지만 당시 농민들이 입을 수 있었던 것은 거친 삼베옷이 전부였다. 아직 목화가 들어오기 전이었고 비단은 값이 비싸서 엄두를 낼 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한겨울에도 고려 농민들은 얇은 베옷을 입고 겨울을 나야만 했다. 삼베 겉감에 낙엽이나 동물의 털을 안감으로 해서 누비옷을 만들어 입긴 했지만 조선시대 누비옷과 비교하자면 차원이 달랐겠지. 이런 삶을 벗어나려면 부자가 되는 수밖에 없었는데 당시는 생산 기술력이 미흡했기 때문에 대다수의 농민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가난을 벗어나기 힘들었다. 조선시대에는 천석군, 만석군 등 자수성가한 농민들이 많았던 데 비해서 여기에 수탈의 강도도 여느 시대 못지않게 강했다. 특히 고려 중기 이후로는 그 정도가 상당히 심각했는데 무신정권의 경우 정권 유지를 위해서 많은 군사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만큼 수탈의 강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고 원간섭기에는 정기적으로 원나라의 막대한 양을 공납해야 했기 때문에 역시 수탈의 강도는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다. 때문에 당시에는 세금을 내기 위해 자식을 내다 파는 농민들이 있을 정도였다. 헐.
고려시대의 낮은 생산력, 농업. 고려시대는 이전보다 분명히 경제가 발전했던 시대였다. 특히 농업기술의 발달이 두드러졌는데 쟁기가 개량되어 지력이 소모된 땅을 더욱 깊게 갈아엎을 수 있었고 마른 땅도 보다 손쉽게 일굴 수 있었다. 또 새롭게 호미가 등장하여 잡초를 뽑는 김매기를 더욱 수월하게 할 수 있었고 시비법이 도입되어 소모된 지력을 분뇨의 영양분으로 채워줄 수 있었다. 덕분에 1년 농사짓고 1, 2년 정도 방치하던 식의 휴경지가 대폭 줄어들게 되었음. 다만 당시의 시비법은 재배 도중에 거름을 주는 뒷거름만 행해졌고 파종 전에 밭에 거름을 뿌리는 밑거름이 행해지지는 않아서 시비법의 효과를 완벽하게 활용하지는 못했다. 뒷거름만 사용하던 고려시대에는 보통 한 해 경작을 하면 다음 해 휴경을 하는 식이었지만 밑거름과 뒷거름을 함께 사용하던 조선시대에는 매년 경작이 가능했다는. 또 취수사업을 할 정도로 토목기술이 발전한 게 아니어서 논농사와 이앙법과 같은 수경농법은 더더욱 할 수가 없었다. 때문에 같은 면적이라도 그 생산력에서는 고려는 조선시대의 절반 수준이었다. 뿐만 아니다. 낙후된 토목기술로 인해 황무지로 방치된 땅도 상당했다. 특히 강가와 인접한 평야지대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다. 흔히 이런 땅은 비옥하고 물을 끌어쓰기도 편해 농경지로 이용되는 게 상식적인데 고려시대는 홍수의 위협이 두려워 그냥 갈대밭으로 방치했던 것이다. 물론 고려시대에도 황무지 개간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인식하고 있었고 12세기 이후로는 저습지의 개간도 차츰 시도된다. 하지만 수리시설에 대한 기술이 취약했기 때문에 저습지에 대한 농사는 여전히 위험을 담보로 한 방법이었고 그보다 농민들은 산속에 들어가 화전을 하는 방법을 택했다. 때문에 12세기 송나라의 서긍은 이렇게 말하기도 했다. 고려는 평지가 적기 때문에 경작지가 산간에 많다. 하지만 매우 경사진 땅이라 경작하고 개간하기가 대단히 힘들며 멀리서 바라보면 마치 사다리나 돌계단 같았다. 즉 강가의 평야를 버리고 산비탈을 깎아 농사를 짓던 게 고려의 농민들이었다. 다만 이러한 모습은 원나라의 간섭을 받는 14세기 이후로 바뀌기 시작하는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제방을 쌓고 저수지를 만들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조선시대 저수지의 모습이다. 고려시대의 낮은 생산력, 옷감. 농경시대에 농사 못지않게 중요했던 것은 옷감 만들기였다. 낮에는 밖에서 농사를 짓고 저녁에는 길쌈을 하는 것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니었다. 비슷한 시대 서양의 농촌도 마찬가지였다. 때문에 옷감 생산력은 농촌 경제의 가장 중요한 부업수단이었고 옷감 생산력을 따져보는 것 또한 전통시대 경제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이다. 전통시대에는 GDP의 절반이 곡물 생산에서 나오고 20% 정도는 옷감 생산에서 나왔음. 그렇다면 고려시대 옷감 생산력은 어느 정도였을까? 조선시대와 비교해보자면 생산력이 무려 5배 정도나 낮았다. 응? 이유는 이렇다. 삼베실 뽑기는 실을 뽑는 전 과정을 수작업으로 해야 하지만 무명실 뽑기는 물레를 통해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었던 까닭이다. 따라서 조선시대에 가구당 1년에 20장의 면포를 만들 수 있었다면 고려시대에는 4장의 마포밖에 만들 수 없었던 것이다. 고로 같은 면적의 땅을 소유했다고 가정할 경우 조선시대와 고려시대의 한 가구당 연간 소득은 각각 이렇다. 한 가구에 5명 기준이다. 조선시대 1160만원, 고려시대 520만원, 현재 가치로 환산했다. 2배가량 차이가 난다. 참고로 면포 한 포의 값은 대략 쌀 반가마니의 값과 비슷했음.